톰슨의 음극선 실험을 하고 나서 전자의 어떤 존재가 발견됐죠. 자, 그 다음에 러더퍼드라는 사람은 알파 입자 산란 실험을 통해서 또 다른 어떤 원자의 구조의 혁명을 가져왔는데, 알파 입자라는 것은 바로 헬륨, 헬륨 이 플러스 양이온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알파선을 여기다가 그대로 다 이렇게 쏘여줬을 때 어디에다가 금박에다가, 이거 얇은 금박입니다. 이 당시에 이 금박의 두께가 머리카락 두께보다도 더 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아이디어는 그렇죠. 이게 지금 그 원소, 그 금속, 금속, 금, 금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게 이렇게 좀 겹겹이 있는 게 아니고 모두 한 겹, one layer로 이렇게 쭉 놓고 이 원자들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보겠다는 그런 실험이었습니다. 만약에 톰슨의 어떤 실험에 의한다면 톰슨은 음극선 실험을 통해서 구조가 지금 플럼 푸딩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어, 푸딩에 양성자로 이루어져 있는 푸딩, 푸딩에 전자들이 지금 이렇게 플럼처럼 박혀있는 어떤 아이디어를 낸 거죠. 이 구조에 의한다면은, 이 모델에 의한다면은 알파선을 이렇게 투과시켜줬을 때 대부분이 다 그대로 통과되거나, 어, 아니면 이 지금 만약에 우연히 이거를 만났다 할지라도 양성, 그 알파 입자가 이거를 이렇게 퉁 하고 치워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 우리가 원래 기대했던 것은 그대로 다 투과된 어떤 알파 입자를 바라볼 생각을 했겠죠. 그렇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어, 대부분이 다 통과된 거는 맞는데 아주 일부가 맞고 튕겨 나오거나 또는 어, 이 근처에 갔을 때 이렇게 휘는 현상이 발견됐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원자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아이디어를 얻어야 되냐면, 지금 아주 굉장히 작은, 여기서는 좀 크지만 이렇게 그려놓고 어, 양성자가 이렇게 안에 밀도 있게 밀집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헬륨이라고 하는 양이온, 그 알파선을 우리가 이렇게 투과시켜 줬을 때 이 근처에 가서 그 반발력으로 인해서 이렇게 휜다는 거죠. 그리고 어, 대부분은 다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다 통과된다는 것도 맞는 얘기고요. 그러다가 우연히 아주 작은 어, 경우의 수지만 이것이 가다가 맞아서 어, 되튕겨 나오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죠. 어, 러더퍼드는 이 실험을 보고 어, 내가 그 얇은 종이에다가 뭔가 포탄을 던졌는데 이 포탄이 맞고 튕겨 나오는 것과 같은 그런 충격을 받았다라는 표현을 했었거든요. 어, 지금 대부분은 다 빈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투과된다, 통과된다. 그러나 아주 작은, 그러나 굉장히 massive한 어떤 양전하를 띠고 있는 물질이 이 안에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이 반발력에 의해서, 의해서 휘거나 맞고 튕겨 나왔다는 거죠. 지금 톰슨의 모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플럼 푸딩 모델이라고 해서 예, 이게 전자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박혀 있는 어떤 모델을 그렸다면 러더퍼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전하가 이 중심에 존재하고 있다. 굉장히 작은 밀도를 차지하면, 그 부분을 차지하면서 상당히 질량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밀도 높은 어떤 그런 형태로 핵이 존재하고 있고, 그 바깥에는 이 핵을 중화할 수 있을 만큼의 같은 전하량을 띠고 있는 전자들이 존재할 것이다 라고 해서 어, 실제로 원자 구조의 어떤 혁명적인, 혁명적인 다른 모델 구조를 어, 만들어낸 거죠.